주 ETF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채권은 크게 무리 없이 우상향하고 있고요. 여기 내려올 때가 금리적으로 단기 채권과 중장기채가 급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고요. N은 다시 한 번 더 조정이지만 이 선 지키고 있죠. 조금 내려올 수는 있어요. 내려올 수는 있는데 많이 내려봤자 6,000원이고요. 올라가면 6,000원이 두 배가 될 겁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매수 기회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금 솔직히 전체 자산에서 제일 수익률이 아니라 승률로 봤을 때는 엔화가 제일 속이 편해요. 다른 애들은 시장이 무너질 때 무너질 수 있는데 엔화는 시장이 무너질 때 오히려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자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입니다. 골드도 이제 바닥에서 조정했기 때문에 골드 매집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2,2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한번 해볼 거고요. 주봉, 월봉. 지금 골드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들은 여기 그 코로나 기준으로 보시면 2020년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쭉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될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고 다음에 이제 돈이 풀릴 예정입니다. 위험이 오고 나면. 그 다음에 빅스가 ARM이 상장되면서 전체적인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올라갔지만 저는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대응할 예정이고요. 단가는 이제 12,000원이 아니라 한 11,000원 이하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맞추고 올라오면 여기 본전에서 절반 털면서 대응하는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버스는 아직 돈 터치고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는 이번에 삼성전자가 많이 급등 나오면서 ARM이랑 그런 이슈들 때문에 올라갔는데 잘 보면 3봉이 됐어요. 3봉이 됐고 내려올 줄 알았는데 안 내려왔기 때문에 튕겨서 올라갔거든요. 요에게서 꼭지예요. 여기서 안착이 되면은 추가 상승 힘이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파란봉이죠. 그러니까 내려올 수 있는 여지에 왔어요. 이제 4번 정도의 상승 나왔고 여기서 지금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한번 음봉 냈고 여기도 추가 상승해서 양봉 만들어준 게 아니라 음봉이라서 지금 여기가 양봉이지만 요 고점을 다음 주에 살짝 올렸다가 내려주면은 좋은 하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박스권 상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S&P 500 선물이고요. 이것도 올라왔는데 지수 비중은 그냥 무난하게 대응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홀드로 대응할 거고요. 내려오면 대응할 건데 여기 이슈에 한번 걸렸을 때 한번 반등 나온 정도만 대응할 것 같습니다. 차이나 항셍테크는 밑에 그대로 있고 지금 분위기는 별로예요. 이게 양봉의 그 구름대인데 구름대를 깨고 내려올 것 같은 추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깨지고 난 다음에 매수를 하는 게 좋아 보이고 5,800원 이하가 좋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미국 나스닥 100 TL은 테슬라가 반등 나왔죠. 근데 지금 전기차 부품과 관련해서 중국에서 약간은 태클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애플도 동일하고.
이런 부분들 조심스럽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 모빌리티는 테슬라의 반등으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반등이 나올 시점 맞아요. 그래서 요 꼭지에 한번 갔다가 내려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도 막 풀매수하기는 힘들고 그냥 지금 비중 유지하면서 시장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도 그렇고요. 다른 이슈들은 크게 안 보이고 있고, 인도 쪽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바로 대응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ETF 전반이고요. ETF도 전체적인 그 포트폴리오 유지를 하고 있는데 거의 본전 구간 다시 내려왔는데 가장 큰 요인이 이제 S&P VIX 이거예요. 근데 그래도 뭐 이거 비중은 지금 있는 상태에서 홀드로 해서 나중에 본전 구간으로서 절반 파는 전략으로 요거가 나중에 급등이 나왔을 때 이익을 가져가는 전략도 유지한 채로 시장 대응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